자, 개념원리. 자, 106페이지. 자, 확인 체크 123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직각 이등변상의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각각 3이 늘렸더니, 자, 처음 넓이의 2배가 되었대요. 처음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를 x라고 한번 둬볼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랑 길이 같은 거겠죠. 그럼 여기도 x가 되죠. 자, 처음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는요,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니까 2분의 x제곱 맞습니까? 자, 이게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죠. 자, 나중에, 자, 요걸 3 늘리고 여기를 2를 늘렸어요. 그러면은 이 변의 길이가 얼마 된다는 얘기예요? x 플러스 2. 이 변의 길이는요, x 플러스 3이죠. x에다 3 대주면 되니까. 자, 그럼 두 개 곱해서, 자, 밑변 곱하기 높이, 자, 나누기 2죠. 이 삼각형 넓이죠. 그러면은 몇 배가 되었대? 얘가 처음 넓이의 2배가 되었대. 그러니까 처음 넓이의 2배가 됐대. 그럼 처음 넓이에다 2배 해주면 같아지겠죠. 처음 넓이의 2배가 됐으니까요. 자, 양변에 그냥 20, 그냥 양변에 20 한번 더 곱할게. 자, 아이씨. 그래, 요건 약분하자, 그러면. 요거 약분하고 양변에 20 곱할게. 자, 2x제곱은 여기 2 곱하니까 약분되고요. 여기도 2 곱해주니까 약분이 1 되겠죠. 여기다가 2 곱하시고요. 그래서 2x제곱. 자, 요거 전개해주니까요. 자, x제곱 3x 2x니까 5x 맞죠? 자, 1에 전개해 가니까 플러스 6. 자, 요거 넘어가 보세요. x제곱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 이퀄 0. 인수분해 xx 보자. 이게 16으로 가면 되나? 네, 마이너스 플러스. 맞죠? 네, 맞습니다. 자, 곱해서 마이너스 6 대주면은 x 마이너스. 예, 맞아요. 자, 얘가 제로가 되는 x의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은 6이에요. 근데 x는 변의 길이죠. 음수는 될 수 없고요. 이것만 답이 돼요. 그죠? x는 6만 돼. 근데 문제 잘 봐봐. 처음 직각 이등변 사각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게 아니고 처음 직각 이등변 사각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요게 6이잖아. 요것도 6이잖아. 그러면 6 곱하기 6 해주니까 36에다가 걔를 2로 나눠주면은 이 처음 직사각형의 넓이 나올 거 아니에요. 직각삼각형. 자, 2 1은 2, 2 1은 2, 2, 8, 26에서 정답은 18로 가시면 되죠. 단위가 없으니까 얘는 18만 적으시면 되겠다. 그죠? 자, 124번 한번 봅시다. 자, 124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가 20, 세로가 10인 직각의 폭이 일정한 십자 길을 만들었습니다. 길을 제외한 잔디밭의 넓이가 114일 때, 자, 길의 폭은, 폭이라 하는 거는 이 길이를 폭이라 그래요. 요걸 x라 둘게. 자, 요걸 x라 두면은, 잠깐만 한번 봐래. 자, 요렇게 돼 있었거든, 지금. 자, 여기가 잔디밭이고요. 요렇게 돼 있어요. 자, 요렇게 돼 있는데, 봐. 폭, 요 길이를 x라 두고, 얘가 20이야. 그 다음에 폭이 일정하다 그랬으니까 여기도 x가 되고, 여기가 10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봐래.
봐라. 자, 요거를 옆에서 밀어보세요. 그래서 요 길이만큼 없앨게. 자, 얘를 일로 밀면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붙겠죠. 요쪽에 밀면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붙겠죠. 위에서 아래로 밀어보세요. 그러면 요 면하고 요 선분하고 요 선 붙고 요 선분하고 요 선분 붙을 거 아니에요. 위에서 아래로 밀면은. 아니, 무슨 말 이해돼? 자, 요거 두 개를 여기서 힘을 줘서 민다고. 요렇게 밀면 여기 붙어버리겠죠. 요렇게. 얘도 밀면은 여기다 이렇게 붙어버리겠죠. 위에서 아래로 밀면은 요거하고 요게하고 요렇게 붙어버리겠죠. 얘에서 아래로 밀면은 요 직사각형 여기가 붙어버리겠죠. 자, 밀어버리 보면은 어떤 직사각형이 나오냐 하면은, 자, 이러한 직사각형이 나와요. 저 순수한 잔디밭의 넓이만 나온다는 얘기죠. 이게 144라는 얘기거든 지금. 그럼 이 가로의 길이 얼마 되겠어? 20에서 이 길이 뺀 거 아니야. 밀었으니까 x변의 길이 사라졌으니까 여기가 20 마이너스 세로의 길이는요. 똑같이 처리해주면은 10에서 x 빼주면 되니까 10 마이너스 x죠. 그럼 이 넓이가 144라 그랬잖아. 그럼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가 직사각형 넓이인데 그 넓이가 144. 여기서 x 갖고 하시면 되죠. 그게 길이 폭이고 답이죠. 자, 요래 전개 가니까요. 200이 되고 1에 전개하니까 마이너스 20x, 1에 가니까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30x가 되고요. 1에 전개가니까 플러스 x제곱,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44 이꼴 제로. 그럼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줄게. x제곱 마이너스 300x. 자, 200에서 144 빼주니까 56이죠. 예, 이꼴 제로. 아, 이거 왜 갑자기 300이 됐어요? 이게 30인데. 됐죠? 30x, 30x. 보자. 56, 7, 8이 56. 뭐 소수를 하면 되지 뭐. 56 2로 갈게요. 자, 2, 4, 2, 8, 26. 나왔네. 28, 2래. 자, 28, 2로 가시면 되죠. XX. 자, 둘 다 마이너스 주시면 되죠. 그럼 x는 28 또는, 자, 얘가 제로가 되는 x의 값 2죠. X는 28 또는 2가 되는데, 자, 잠깐만 생각해보자. X는 이게 x라고 잡은 거잖아. 맞지? X는 최소 생각해봐. 이 x는 누구를 넘으면 안 돼? 10을 넘으면 안 되지. 왜? X가 10을 넘으면 안 되지. 굳이 x의 범위를 잡자면은 0보다 크고 10보다 작아야 되죠. 이 x의 길이는. 10 넘어가면 말 안 되지. 잔디밭 뚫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럼 요 사이에 있는 x의 값 2죠. 얘는 안 되고 x의 값 2다. 그죠? 잔디밭의 폭은 2m가 된다는 얘기죠. 예. 2m 적당하죠. 잔디밭에서 2m 정도의 길을 내면은 사람들이 다닐 수 있을 거 아니에요. 28m는 못 다닙니까? 이러면 할 말 없고 28m 다닐 수 있죠. 예. 못 다니진 않겠지. 자, 요렇게 해서 106페이지 자 풀어봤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